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?
제가 저번에 탁구 져가지고 신길동 매운 짬뽕 먹으러 왔는데 저 진짜 매운 거 진짜 그때도 먹...
아, 괜찮아요.
어.
저 밥도 안 먹어.
야, 너 죽어 진짜로. 나 애견이네. 어우. 아, 아무튼 오늘 그래서 신길동 매운 짬뽕을 먹으러 왔는데 혼자는 또 너무 힘들 것 같아서 항상 저를 이렇게 보디가드 해주고 지켜주는 제 친한 동생이 있어요. 진우 일로 와, 앉아.
안녕하십니까?
너무 커. <laughs> 인사드려.
안녕하십니까? 복싱하는 한진우라고 합니다. 매운맛을 몰라서 한번 느껴보러 왔습니다.
너 매운 거 잘 먹잖아.
아, 매운맛을 모릅니다, 형.
아, 맞아? 기대할게 오늘.
네.
오케이. 와, 냄새부터가 사장님 잘못됐는데.
너 <laughs>
와.
일단 뭐 한번 맛이라도 한번 보시죠.
아, 저는 김밥 먼저 먹어가지고 살짝 코팅하고.
두 개도 먹고 뭐 그런 것도 흑기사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니 매운 거 안 먹어봤잖아. 너 원칙 먹어봤어?
아니요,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너 디진다 돈가스 먹어봤어?
아니요, 안 먹어봤어요.
나 애견이네.
먹고 인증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먹고
먹어보자.
강도를 한번.
아, 하!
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
아,
어? 괜찮은데요? 면에는 냄새 안 나요. 어? 별거 없는데? 아, 매운맛을 모릅니다.
아 맞아? <laughs>
<coughs> 아, 그게 아니라 사례가 걸렸어요.
어, 어, 맞아.
아, 매운 게 아니라 사례가.
어, 어, 맵긴 할 것 같은데?
아니, 매운 게 아니라 사례가 걸렸어요.
안 매워?
예, 괜찮아요.
어, 매워, 뭐, 뭐, 먹어.
아, 갑자기 뒷골이 좀 땡기는데.
아, 진짜 안 매워?
예, 괜찮, 아, 괜찮아요.
먹어볼게. 어.
근데 바로 뭐 <laughs> 땀이 흘리고
아, 갑자기. 아,
이마에 땀.
어, 갑자기 뭐지?
야, 맵잖아. 아.
저 매운 거 잘 몰라서요.
아, 진짜 안 맵다고?
네. 안 되면 제가 흑기사 할게요, 형.
아.
이거 우유 다 드세요, 형, 제 것도.
와.
엄살 너무 심하죠?
한 젓가락 먹고 와 소리 나면 어떡해요?
아, 사장님 일부러 더 맵게 했다, 진짜로.
면만 드세요. 국물 드시지 말고.
저 신라면도 매운 사람이에요.
그러면 못 먹어요.
와. 디진다 돈가스는 이렇게 먹고 후딜이 엄청났어. 이게 국물이 있잖아.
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맛있는 것 같아요.
아!
아, 기침 계속 나오는데요. 감기 걸렸나? 아, 땀, 땀도 나고. 아, 저는 밥도 말게요.
오.
저 밥도.
야, 너 죽어 진짜로.
이미 거의 다 드셨네.
저 다 했어요, 형. 저 할 수 있어요.
너 진짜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우. 아, 나 목, 뭐.
맛있는데요?
그 뭐냐, 후대까지 생각 안 하고 이게 훨씬 빡세.
국물 먹은 거 후회하시나요?
아니요? 아,
국물은 좀 후회하지.
저는 후회는 안 해요. 아.
아, 근데 그래도 멋있는 것 같아요. 탁구 져서 벌칙 수행.
어, 진짜 약속 못 지키겠어요. 어, 진짜로.
<laughs>
와.
별거 없는데요?
아, 내년에 끝날 것 같은데 나 이거.
그래서 저희가 오해할 수도 있는 게 둘 다 매운 짬뽕이었어요. 옆에 일반 짬뽕 아닙니다.
너 유튜브 해라.
감사합니다.
먹방 해, 먹방.
아, 도트 데미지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아, 이제 조금 오나요?
살짝이요.
그냥 복싱 정신으로 이- 먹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테토 정신. 테토 정신.
옆에는 뭐죠? 그럼 엘겐인가요?
아니요, 형도 다 먹을 거예요. 아, 디진다 돈가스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요. 형 한번 같이 한번 먹어요.
지금 갈까? 지금 가?
같이 먹어요.
그니까 지금 가?
예, 같이 먹어요. 같이 해요.
싫어.
아, 아,
아, 나 속 아파. 저 다 건졌어요. 이거 먹으면 인정이죠. 난 솔직히 야채 이런 못 먹겠고 이것만 먹어도 인정이죠. 아, 근데 나 못 먹겠어. 배 아파. 아, 진짜.
제가 해볼게요.
뭐래 너가. 어, 너무 너, 너무 좋지 나는.
흑기사 소원.
아니 아니요, 한 젓가락 하셔야지.
네.
옆에 동생분 사랑하는 만큼 드셔주시면 돼요.
아, 저는 형이 테토라고 생각합니다.
아. 음.
정말로.
오, 비벼주는 거예요?
이야,
와, 너 진짜 대단하다.
진짜.
형, 제 마음이에요.
아, 너무 아파 진짜로. 너도 너가 회복하는 데 집중해.
네요.
지금 마이크에 물 주고 계신데
아, 나는 진짜 내 기준 자부할 수 있어. 이게 훨씬 매워.
어, 뭐 디진다 돈가스도 뭐 귀엽겠는데요?
입술이 거의 뭐 두 배가 되셨.
아, 맛있어요.
어, 나, 야, 와, 왜 볼, 진짜 손톱이 보래져요.
<laughs>
보여? 나 손톱이 보래.
어, 저도 살짝 보래진 것 같은데요?
아니, 나 곧 죽는 거 아니야?
어, 그럴 수도 있어요. 뭐 멀쩡한 것 같기도 하고.
뭔 얘기하고 있었냐 우리?
손톱이요.
아니 아니, 그 전에.
손톱 전에.
소원. 아, 복싱 하고요. 저랑 이제 운동 좀 해가지고 시합 준비 하나 해서 시합 출전하는 거 일 등까지.